자, 9시 지역에 이제동 선수가 있습니다.
오!
예.
4드론, 4드론, 4드론!
이야!
백소리 났어요, 지금.
예, 4드론이에요, 4드론. 야, 이게, 와!
와! <laughs>
오드론도 아니고.
예.
자, 조용호 선수나 변은종 선수가 쓰던,
이게, 그렇죠. 그리고 또, 마재윤 선수가 리버스 템플에서 원종서 선수를 상대로 4드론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.
예. 네.
예, 그러니까 좀 어렵다.
안 된다!
라고! 그렇죠.
라고 생각하는 전장.
승부사고 뛰어보는 거죠, 뭐.
예, 그런 거죠.
이야, 예.
그리고 진영 선수가 1경기 때도 그랬고, 2경기 때도 그랬고, barracks를 제 타이밍에 딱딱딱, 뭐 SCV 쉬어가면서 일찍 짓는 그런 선수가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?
네.
자, 이게 독이 될지 약이 될지 두 선수가 기원하고 계신 팬분들이 많이 계신데요,
아, 이게, 네.
야, 이거 진짜
과연?
자, one barrack.
통할 가능성이 꽤 높다고 생각되는데요.
아, 예. 예. 스타트 그렇게
그렇습니다.
예, 왜, 예.
많지도 않고.
3인용 맵, 말씀해주신 대로 3인용 맵인데다가, 지금 진영 선수가 이 맵에서만큼은 아무래도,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를 패했기 때문에 이 맵에서만큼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, 자원 위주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one barrack 더블 아니면 two barrack 더블, 더블 위주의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대부분 더블이 또 정석이고 말이죠.
예. SCV가 계속 찍히면서 barracks가 지금 타이밍에 안 지어주면 진짜 죽어도, 예, 못 막습니다.
계속 나와요, 예.
예, 이제동 선수가 저글링 컨트롤에 진짜 큰 실수를 하지 않는 한, 막 SCV 사이에 껴서 막 죽어나가지 않는 한, 이거는 빌드상으로는 완전히 갈렸거든요.
찍혔어요.
완전히.
예, 결국 one barrack 더블이 될 것 같은데, 가덜 overlord도 중앙에 멈추고, 그 다음에 이제 드론 보내면서 상대방의 이게 지금 나가면은, 이게 지금 드론하고 마주치면은, 그냥 뭐 노멀하게 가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
어? 예, 아니겠죠, 설마, 예. 어?
저리 5시로 뜁니까?
아, 예.
아니겠죠?
예, 드론이가, 자, 마주쳤어요,
저 위에
안 보여주려고.
마주쳤어요.
맞췄어요!
자, 마주쳤어요.
맞췄어요!
자, SCV, 예.
맞췄어요!
그랬는데!
비상사태죠. 큰일 났죠, 이거는!
자, 사이올립니다, 과연!
그렇죠.
알아도 막기 힘든 상황, 알아도 막기 힘든 상황이에요!
예.
두 barracks!
야, 이게 barracks를,
알긴 아는데, barracks가 완성도 아직 안 됐고요!
그렇습니다. barracks를 추가한다고 막을 수 있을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.
자, SCV! Barracks 완성됐고!
드론까지 함께 와서 뒤쪽에 벙커가 결국 완성돼야 겨우겨우 막을 수 있는 건데.
SCV 뭉쳐야죠.
예.
예, 뭉치고, 마린 나오는 타이밍에, 근데 마린을 바로 잡으려고 지금 구멍을 하고,
머리 나오는 거 바로 잡아! 벙커가 완성될 때 SCV밖에 뛰었습니다!
이제동 선수가 다전제에서 왜 강한가? 확실히 다전제에서 많은 승부를 냈기 때문에, 예.
아! 그렇죠. GG! 서비스를 짓고 있는 진영수 선수입니다.